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의심의 안개 걷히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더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에스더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 말씀. 제가 에스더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천구백칠십오 년 신안 앞바다에서 어부들이 발견한 유물들을 시작으로 처음 이 세상에 알려지게 된 신안선 해양 유물들은 그 가짓수만 무려 이만 점이 넘을 정도로 엄청나게 대단한 발굴이 되었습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그 보존 상태 또한 매우 뛰어나 많은 역사학자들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십사 세기에 중국 원나라에서 일본으로 가던 화물선이 태풍을 만나 침몰하는 비극적인 사건이 있었는데 오히려 그 덕분에 귀한 유물들이 매우 좋은 상태로 보존될 수 있었다는 사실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역사학자들 사이에서는 종종 인류에게는 비극적인 사건이 고고학자들에게는 축복이 될 수 있다는 말이 전해지곤 하는데, 그 이유는 예상하지 못한 사고로 의도치 않게 소중한 역사적 자료들이 시간의 흐름 속에도 사라지지 아니하고 그대로 잘 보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로마 시대의 화산 폭발로 인하여 도시 폼페이 당대 모습들이 생생하게 보존될 수 있었던 것을 들 수 있습니다. 화산 폭발로 한순간에 목숨을 잃었을 그 도시의 주민들에게는 너무나도 안타깝고 슬픈 일이었을 테지만 수천 년 뒤의 후대 사람들에게는 세상 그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는 소중한 역사적 가치를 지닌 자료로서 받아들여졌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깨어지기 쉬운 연약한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오히려 더욱 그 믿음의 아름다운 빛을 찬란하게 비추게 되는 삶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명령하여 남유다에서 포로로 잡혀왔거나 그 후손들이었던 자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벽과 성전을 재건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모습과 과정을 에스라와 느헤미야서를 통하여 자세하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가나안 땅으로 되돌아갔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에 그대로 정착하여 살았던 유대인들도 있었으며 떠돌아 다니던 이들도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다니엘과 에스더가 바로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또한 다니엘서에 나오는 그의 세 친구들이나 에스더서에 나오는 모르드개와 많은 유대인들이 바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이방 땅에서 그대로 정착하여 살았던 이들이었습니다. 왜 이들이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았는지 그 이유는 아마도 여러 가지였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의 삶이 그곳에서 늘 평안했던 것은 물론 아니었습니다. 다니엘이나 에스더와 같이 페르시아에서 높은 지위에 올랐다 하더라도 주변의 시기하는 다른 민족들로 인하여 언제 어떻게 갑자기 죽음의 위기가 찾아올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대단한 업적을 이루거나 황제의 총애를 받는다 하더라도 한순간의 결정이나 행동을 통하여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영광과 부를 모두 다 잃어버리고 죽을 수도 있는 삶을 당시에 페르시아에 살던 유대인들은 늘 경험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 다시 성전과 성벽을 짓고 살아갔던 이들 못지않게 이방 땅에 정착하여 살아갔던 이들도 매우 힘겨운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니엘과 에스더를 통하여 주변 그 어디에서도 도움을 구할 수 없었던 외롭고 고단한 이방인으로서의 삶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간절하게 그분을 찾는 믿음이 빛을 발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에스더는 자신이 유대인이라는 사실을 숨긴 채로 왕비가 되었기 때문에 모르드개와 유대인들이 설령 하만의 계략에 빠져 모두 다 죽임을 당한다고 하여도 자신의 생명과 지위만큼은 지킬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모르드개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에스더는 금식과 기도를 통하여 이 위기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결단하였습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사실 아무리 좋아 보이는 믿음을 가진 것 같더라도 언제나 쉽사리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 그 믿음이 흔들리거나 혹은 깨어질 수 있는 참으로 연약한 자들입니다. 마치 소중하고 값비싼 고려 청자와 마찬가지로 아주 작은 충격에도 산산이 깨어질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아이러니한 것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사건들 속에서 우리들의 믿음이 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빛을 드러낼 수 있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마치 바다를 건너던 도자기들이 태풍을 만나 배가 파손되고 깊은 바닷속에 잠김으로써 수백 년이 지나도 그 상태가 있는 그대로 잘 보존되는 것과 같이 말입니다. 작은 충격에도 부수어질 것 같은 연약한 도자기들은 그렇게 깊은 바닷속에서 오히려 안전하게 보호를 받는 것입니다. 그와는 반대로 지상에서 사용되던 도자기들은 여러 가지 다양한 이유들로 인하여 분실되거나 부서지기도 하여 시간이 한참 뒤, 지난 뒤에는 전혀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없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저는 칠백 년 이상의 긴 시간 동안 깊은 바다 밑에서 조용히 잠들어 있다가 다시 세상 밖으로 나와 그 찬란한 빛을 발하게 된 고려 청자를 보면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들의 믿음 또한 때로 예상하지 못한 큰 태풍을 만나 파손되는 것과 같은 위기를 겪게 될지도 모르지만 오히려 그 안에서 안전하게 보호되며 더욱 성숙해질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분명 에스더는 왕비로서 궁궐에서 페르시아 황제의 사랑을 받으며 안락한 삶을 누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생활 속에서 그녀가 얼마나 하나님을 찾으며 그분을 의지하는 삶을 살았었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모르드개와 유대인들이 하만의 악한 계획 때문에 억울하게 몰살을 당할 큰 위기의 상황이 되자 비로소 하나님을 향한 그녀의 믿음은 빛을 발하게 됩니다. 그녀 또한 금식 기도를 하면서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황제에게 나아가기로 결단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에스더의 모습은 뜨거운 풀무불에 들어가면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고 외쳤던 다니엘의 세 친구의 고백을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이 두 장면 모두 페르시아에서 이방인으로서 고단하고 위험한 삶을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끝까지 신실하게 지킬 수 있었는지를 우리들에게 참으로 잘 보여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출애굽 이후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을 끝내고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에 정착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가장 큰 최대의 관심사는 바로 풍요롭고 안정적인 삶이었습니다. 더 이상 노예의 삶도 아니고 광야에서 떠도는 삶도 아닌 다른 주변의 하나님을 믿지 않는 민족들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이제는 남부럽지 않게 한번 살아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그들은 각종 이방 민족의 신들 앞에 절을 하며 경배를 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넉넉하고 평안한 삶을 영위할 수만 있다면 우상 숭배 정도야 얼마든지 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결국 하나님 앞에서 신실함을 지키지 못하였던 그들은 심판을 받아 포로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바벨론 제국의 포로가 된 것은 바로 그들의 신앙의 삶이 가져다준 자연스러운 결과였습니다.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기 전부터 이미 그들의 마음과 생각은 풍요와 안정이라고 하는 매력적인 삶에 온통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을 통하여 진정으로 자유로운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손에 의하여 구원을 받았지만 그들은 다시금 스스로 세상의 노예로서 살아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몸은 약속의 땅 위에서 살고 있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이집트에 매여 있는 삶을 그들은 살았습니다. 이제 에스더와 다니엘은 자신의 조상들과는 정반대의 삶을 살아갑니다. 비록 약속의 땅에서 멀리 떨어져 포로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지만 그들은 구원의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진정으로 자유로운 백성으로서의 믿음을 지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삶이 평안할 때 우리들의 마음의 빈틈을 타고 몰래 들어오는 교만과 욕심은 우리들의 믿음을 산산조각내어 원래의 그 아름다운 형체를 찾아볼 수 없게 만들기도 합니다. 믿음의 조상들은 오히려 위기의 순간 속에서 상상을 초월하는 순종과 믿음의 도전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위대한 믿음의 발자취를 남기곤 하였습니다.
평안하고 안정적인 삶을 싫어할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디모데를 권면하였던 사도 바울의 가르침과 같이 우리들의 믿음의 삶에는 반드시 대가가 뒤따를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이 절 말씀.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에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아멘. 위기의 상황은 우리들을 물론 힘들게 하겠지만 오히려 그 가운데에서 깨어지기 쉬운 우리들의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시어 우리들의 믿음이 더욱 찬란하게 빛나도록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믿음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더욱 성숙해지고 단단해지는 하나님의 모든 기뻐하시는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은 믿음이 연약하고 참으로 부족한 자들입니다. 우리들은 홀로 우리가 지금 당면하고 있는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큰 믿음을 가진 자들이 결코 아님을 겸손하게 고백합니다. 그러니 우리들이 능히 이 모든 어려움들을 감당하면서도 그 신실함을 끝까지 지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단 하루, 단 한순간이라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이 없다면 우리는 결코 살아갈 수 없는 이들이오니 우리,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어 한없는 주님의 은혜와 지혜로 우리들의 삶을 날마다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우리들과 늘 함께 하시며 우리들의 모든 부족함과 연약함을 채우고 돌보아 주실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